안녕하세요. 에이비제이 교육을 진행하게 될 정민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
복귀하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?
막막하다. 병원으로 돌아갈 생각하려니까.
책을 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야.
그럼 어쩌냐? 술기고 씨피알이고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의기 충전한 전문의 잡아다가 삼 년간 감기 환자만 보고 있으니까 안 까먹고 배겨?
그치?
돌아가려니까 진짜 막막해. 가이드라인도 바뀐 것 같고.
야, 너는 아산에 뒀다가 뭐해? 시뮬레이션 센터에 전문의 교육도 있대. 그런 걸 들어봐.
아, 진짜?
응.
아, 고급 정보네. 시뮬레이션 센터의 전문의를 위한 교육과정은 기도관리와 AMC, 에이씨엘에스 교육뿐만 아니라 전공의 때 다 못한 내시경과 복강경 초음파도 충분히 익힐 수 있도록 자가 실습을 할 수 있다. 또한 다양한 교보재를 활용한 교육도 실시하고 있어 수강을 신청할 수 있으며 모의 환자를 활용한 초음파 교육도 수강이 가능하다. 이처럼 시뮬레이션 센터에서는 나처럼 공백이 있는 전문의를 위한 교육이 진행되니 미리 트레이닝을 받고 이전의 감각을 되찾을 수 있다.
정 선생, 응급실에서 어리버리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제법 선생 태가 나네. 우리 환타 선생은 입 한 번 잘못 놀렸다 크게 혼났지?
아찔합니다, 교수님.
덕분에 vital 잘 잡는 의사가 됐잖아.
이게 다 시뮬레이션 센터 덕이죠.
그니까 선생님들 부러워. 나 때도 그런 거 있었으면 참 좋았겠다 싶어.
아쉬움은 커피로 달래러 가시죠, 교수님. 가시죠.
괜찮아? 아, 미안해. 아, 아, 나 왜 안 되지? 다음 주부터면 근무 시작인데.
선생님들, 환자의 아픔을 공감해본 소감이 어떠세요?
너무 아파요.
신고입니다.
뼈까지 쑤셔요.
그럼 선생님들은 잘하신 겁니다. 저는 동기파를 못 쓰게 만들었거든요. 저는 시뮬레이션 센터가 없었다면 어쩔 뻔했나 싶어요. 삼 년의 공백을 메꿀 수 있게 된 것도 다 이곳 센터 덕분이고 이 자리에 설 수도 있게 된 거죠. 자, 든든한 뒷배가 되어줄 시뮬레이션 센터가 옆에 있으니 걱정은 내려놓고 다시 차근차근 해봅시다. 아시겠죠?
네.